오늘은 원자력 발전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최근 일본의 지진으로 인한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사고 및 러시아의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사고 등으로 인해 방사능의 노출이 환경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매우 치명적인 위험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의 많은 나라에서 원자력 발전소의 사용을 자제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자력 발전소의 비용 대비 엄청난 전력 생산량의 장점으로 인해 쉽게 포기하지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 원자력 발전의 개요를 살펴보고 원자력 발전소의 종류와 구성 요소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력 발전은 우라늄 235의 핵분열 반응에 의해 열을 얻고 그 열로 증기를 생산하여 터빈을 돌려 전기를 얻는 발전 방식입니다. 원자력 발전은 화력 발전과 증기의 발생 과정만 다를 뿐 고압의 증기를 이용하여 터빈을 돌리고 그 터빈이 발전기를 돌려 발전하는 과정은 같습니다. 그림은 원자력 발전의 예를 들고 있는데요. 왼쪽의 원자로에서 증기가 발생되어 증기가 관을 통해 터빈으로 들어가고 터빈이 발전기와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바닷물을 냉각수로 이용하고 있는 것도 보여지나요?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통해 원자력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종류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먼저 가압 경수형 원자력 발전소입니다. 가압 경수형 원자로는 저농축 우라늄을 연료로 사용하며 경수를 감속제 및 냉각제로 사용한 원자로입니다. 그림 3-12와 같이 원자로 안으로 물이 드나드는 곳을 1차 순환 계통, 증기 발생기와 터빈 사이를 2차 순환 계통이라 하는데 1차와 2차 순환 계통에서의 수질 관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상과 같이 가압 경수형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두 번째, 가압 중수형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수는 물보다 비중이 1.2배 정도 큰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압 중수형 원자로는 천연 우라늄을 연료에 사용하고 감속제와 냉각제로 중수를 사용합니다. 그림은 가압 중수형 원자력 발전소의 구성을 나타낸 것입니다. 원자로에서 발생한 증기를 이용하여 터빈을 돌리고 터빈이 발전기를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이 그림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가압 중수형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세 번째, 비등수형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등수란 물을 끓인다는 뜻인데요. 다른 원자로에서 압력을 이용하는 것에 반해 비등수형 원자로는 원자로 내에서 직접 물을 끓여 증기를 생산하여 터빈을 돌리는 방식입니다. 비등수형 원자로는 경수로와 비슷합니다. 원전 연료는 약 3% 저농축 우라늄을 사용하며 감속제와 냉각제로서는 경수가 사용됩니다. 그림은 비등수형 원자력 발전소의 구성을 나타낸 것입니다. 네 번째, 고온, 기체, 냉각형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수로와 중수로의 결함은 냉각제의 출구 온도가 낮다는 점인데 이 결정적인 단점을 보완한 원자로입니다. 감속제 및 냉각제로 헬륨가스 등을 이용하며 출구 온도가 1000도 정도가 됩니다. 그림은 고온 기체 냉각형 원자로의 구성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제 원자력 발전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원자로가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원자로는 화력 발전에서의 보일러 역할을 합니다. 이미 장전되어 있는 핵분열 물질에 중성자를 충돌시켜 연쇄적으로 핵분열 반응이 일어나도록 하여 열에너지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이러한 반응을 인위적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그림과 같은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두 번째, 원전 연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전 연료는 두 번째 그림에서와 같이 10mm 정도의 펠릿이 연결되어 있는 원전 연료봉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연 우라늄을 그대로 사용하거나 U-235를 약 3% 정도로 농축한 다음 이산화 우라늄으로 성형, 가공하여 10mm의 펠릿을 만들게 됩니다. 그림에서 원전 연료인 우라늄의 핵분열 과정과 원전 연료봉인 펠릿의 집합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감속제란 중성자가 U-235와 만나서 핵분열을 잘 일으킬 수 있도록 중성자의 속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감속제로서는 경수, 흑연, 중수, 베릴륨 등이 사용됩니다. 네 번째, 냉각제는 원전 연료봉 주위를 흐르며 원전 연료에서 생성된 열을 흡수하고 이것을 열 교환기나 증기 발생기로 전달합니다. 경수로형 원자력 발전소에서는 중수로형 원자력 발전소와 달리 감속제와 냉각제를 구분해 쓰지 않고 물을 씁니다.
다섯 번째, 제어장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어장치는 원자로의 출력을 일정하게 유지하거나 원하는 대로 변동시키고 원자로 내에서 발생하는 핵분열 매체인 중성자 수를 조절하여 핵분열 반응의 횟수를 제어합니다. 이 조정 역할을 하는 물질이 제어물질입니다. 이것은 원전 연료보다 중성자를 훨씬 더 잘 흡수하나 핵분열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제어물질의 양을 증가시키면 중성자 수가 줄어서 원자로 출력이 감소하고 그 양을 감소시키면 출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원자로 노심 안에 원전 연료가 장전되어 있을 경우에는 냉각재와 제어장치가 노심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이 필수 조건입니다. 성취도 평가를 풀어보시고 이메일로 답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